테슬라 맥세이프 스마트폰 거치대 3종류. 맥세이프 차량용 테슬라 휴대폰 마운트는 진정한 혁신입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 경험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설치가 간편하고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SMCO 자석의 업그레이드는 전화를 확실히 잡아주어 주행 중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각도 조절 기능 덕분에 최적의 시청각 경험을 제공합니다. 테슬라 모델 3 및 Y에 완벽하게 맞는 이 액세서리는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충족시켜줍니다. 테슬라를 사랑하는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테슬라 모델 Y를 위한 강력 마그네틱 휴대폰 거치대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2020년부터 2024년까지의 모델에 완벽하게 호환되며 아이폰 15, 14, 13, 12 프로 맥스와도 찰떡궁합입니다. 독특한 공기 배출구 베이스 디자인으로 시각적인 매력까지 더했습니다. 마그네틱의 힘이 대단하여 이동 중에도 스마트폰이 안전하게 고정됩니다. 자력이 강력해 불안감 없이 주행할 수 있죠. 또한 화학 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성도 우수합니다. 차량 내부를 세련되게 꾸미고 싶다면 이 거치대가 제격입니다. 가격은 다소 있지만 품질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테슬라 모델 3, Y 및 하이랜드 2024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사이버트럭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거치대를 넘어 15W 고속 무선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을 항상 충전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빼놓을 수 없는 포인트인데요. 가볍고 컴팩트하면서도 시야를 방해하지 않아 운전 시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알루미늄 합금과 실리콘 젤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스크린 보호까지 신경 쓴 세심함이 돋보입니다. 설치는 간편하게 화면의 왼쪽 상단 모서리에 부착하면 되니 정말 사용자 친화적입니다. 매그세이프를 지원하는 아이폰 사용자라면 추가 마그네틱 플레이트 없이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혁신적이고 실용적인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